<clears throat> 오리온 베가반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3번 문제 봐주세요. 자, 두 선이 평행할 때 x의 크기를 구하라고 나옵니다. 자, 이럴 때는 어떻게 해줘야 돼요? 그렇지. 잘라줘야 되겠죠. 꺾이는 부분마다 평행한 선을 하나씩 더 그어주도록 할게요. 꺾이는 부분에 평행한 선을 하나씩 더 그을게요. 자, 그었을 때 지금 50도의 억각이 나오겠죠? 50도. 그럼 남은 이 부분의 각은 몇 도예요? 그렇지, 10도가 되겠죠? 그럼 이 10도의 억각이 있죠? 여기. 그럼 이 부분은 10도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여기 110도 맞은편에 있는 이 각은 몇 도예요? 그치, 180도에서 빼주면 70도. 70도랑 이 부분이 억각이지요. 그러면 여기는 70도. 따라서 답은 70 더하기 10입니다. 80도 되겠습니다. 답은 2번입니다. 볼게요. 선 그어준 다음에 50도, 50도 억각 따라서 남은 부분은 10도, 10도, 10도 억각이다. X의 밑에 부분 구했고 윗부분은 110도에서 70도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럼 70도, 70도 억각이니까 80도이구나 하고 구했어요. 자, 4번 볼게요. 두 선이 평행할 때 x의 크기를 구하여라 나옵니다. 자, 이때도 한번 나눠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못 그렸네. 자, 평행한 선을 하나를 더 그었어요. 자, 그럼 이때 볼게요. 지금 보자. 50도가 있고요. 지금 여기 50도 억각이지요. 50도 억각이에요. 자, 근데 얘들아 보세요. 선생님이 이 부분을 구하면 x랑 똑같아. 왜? 맞꼭지각이니까. 여기 x와 이 부분의 각의 크기는 똑같습니다. 맞꼭지각으로. 그럼 이 각들의 크기를 구하면 대신 절반 구했어. 50도, 50도. 자, 그럼 남은 부분을 볼게요. 남은 부분은 130도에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 180 빼기 130에서 여기가 50도이구나. 그리고 이 남은 부분이 억각이죠. 50도랑. 그럼 50도이구나. 그럼 둘이 합쳐서 몇 도야? 그치. 100도죠. 근데 둘이 맞꼭지각이잖아. 똑같겠죠? X는 100도 되겠습니다.
자, 작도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을 골라보자. 자, 우리 제일 처음 해야 되는 건 순서 찾기겠네요. 작도 순서는요, 얘들아, 우리가 지금 우리한테 선이 두 개가 주어진 거야. 아니, 선이 하나만 주어진 거야. 이 선분 직선 L과 P라는 점이 딱 주어졌어요. 이때 선생님이 평행한 직선을 하나 더 긋고 싶어. 그럼 동위각의 크기가 같죠, 지금 둘이는. 그럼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면 두 직선이 평행하다는 걸 이용해서 각을 그리는데 나한테 주어진 거는 이 선과 이 점밖에 없어요. 그럼 제일 처음 해야 되는 건 뭐야? 그치? 기역을 연결해서 그어줘야 되겠죠? 이게 제일 처음 해야 되는 일이에요. 기역을 연결해서 그어주는 거. 제일 처음 해야 되는 일이고, 두 번째 해야 되는 일은 뭐예요? 그럼 이렇게 각이 만들어졌잖아. 그럼 이 각을 위에다가 옮겨서 똑같이 그리면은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평행선이 되겠죠. 따라서 그 다음에 그려야 되는 거는 미음입니다. 길이를 재서 그대로 위에 옮겨다 줍니다. 2번인데 3번이라 적었네. 2번, 3번. 니은이 3번이 되겠어요. 요거를 그대로 위에다 옮겨줬습니다. 그 다음 밑에 부분 각의 크기를 재야 되겠죠? 4번 위에다 그대로 그리고 겹치는 두 부분 연결해주면 되겠죠? 6번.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동위각 두 개 크기가 같으면 두 직선이 평행하다를 이용한 거야. 따라서 수직 이등분선을 작성한 게 아니지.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면 두 직선이 평행하다를 이용한 것이기 때문에 3번이 틀렸습니다. 여기 아니고 그 위에 것을 그릴 거예요. 7번의 답은 3번. 자, 10번 볼게요. 삼각형 세변의 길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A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나와요. 여러분, 우리 삼각형 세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삼각형이 되려면은, 그치, 짧은 거 두 개 더했을 때 긴 거보다 길어야 된다 그랬죠. 자, 그러면은 첫 번째 경우 8이 가장 긴 변일 때입니다. 8이 가장 긴 변일 때는 A랑 4랑 더해서 8보다 길어야 되겠죠. 그럼 A는 4보다 커야 된다. 두 번째, 이번에는 A가 가장 긴 변일 때를 구해야 되겠죠.
그러면은 4랑 8을 더해서 요게 A보다 커야 됩니다. 그러면은 A는 12cm보다는 작아야 된다 결론이 나와요. 따라서 A는 4보다는 커야 되고 12보다는 작아야 된다 라고 결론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